입니다. 이렇게 멋진 GD님의 소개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저는 전직 가정주부이자 엄마이자 또 아내였고 또 옷가게를 운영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한 3년 동안 옷가게를 운영하면서 즐겁고 재밌게 나 자신을 찾아가는 그런 일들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정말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또 그곳에서 꿈을 하나씩 키워가고 있을 때 사랑하는 동생 우리 고양미 GD님을 통해서 루비셀을 알게 됐습니다. 정말 오랫동안 고양미 GD님이 정말 고민하고 고민했구나. 정말 마음에 많은 어려움과 그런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했겠구나 하는 걸 많이 온몸에서 느낄 수 있었어요. <laughs> 한쪽 눈이 빨개가지고 온 거예요. 잠을 못 자고 루비셀을 선택하게 된 그 정도의 고민을 하고, 언니 나랑 같이 해보자. 나랑 같이 성공해보자. 그런 진심 어린 마음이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저도 또한 그 전에 암땡땡이라는 <laughs> 곳에서 오랫동안 발을 담그고 있었어요. 사실 사업자는 아니었지만 거의 20년 가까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저는 성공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성공자들 가까이 있는 게 최고의 그 방법이거든요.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의대에 가기 위해서 공부하고 의사가 된 사람들을 공부하듯이 내가 막연한 성공자가 아니라 정말 베풀고 내 속에 있는 것들을 나누어주고 나를 통해서 더 따뜻하고 온전한 것들이 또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진다면 그걸 통해서 내가 꿈을 하나씩 이루어가면서 나를 통해서 많은 그런 결실을 맺을 수 있겠다 싶어서 성공자들 속에 들어가서 배웠습니다. 저는 직급은 없었지만 정말 행복했어요, 그곳에서. 그래서 많은 것들을 또 배울 수 있었고 그들의 성공자들의 습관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왔고 제가 배워야 되겠고 하나하나 배우고 생활 속에서 이루어져 가야 그게 꼭 물건을 잘 팔고 전달하고가 아니라 나를 만들어가고 나를 키워가는 것이 정말 성공자구나. 근데 성공자들의 습관은요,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책 읽고 공부하고 또 제품을 내가 사용하는 제품에 대해서 애용하고 또 나를 단련하고, 그게 체력이잖아요. 나를 단련하고 그것을 내 마음 진심으로 전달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나와 같은 꿈을 한번 꿔보자, 같이 가지 않을래? 하고 그렇게 말해주는 거, 전달해주는 거, 그게 진짜 성공자들의 삶이었더라고요. 근데 우리 고영미 지드님을 통해서 루비셀을 알게 됐는데 첫 번째는 아이템이었어요. 정말 뿌리기만 하면 되더라고요. 그죠? 다른 것들 너무 많았지만 줄기세포 정말 있어 보이잖아요. 그죠? 처음 접했어요, 저는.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앞으로 도전 가능성이 있고 정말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생각해서 이거는 로봇에게 뿌리는 게 아니라, 로봇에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, 마음을 가진 사람, 표정을 가진 사람에게 뿌리는 일이잖아요. 그때 뿌리는 것만이 아니라 마음을 전달하고 어땠느냐, 어땠느냐, <laughs> 어땠어요? <laughs> 어땠어요? <laughs> 좋으시죠? 느낌 어떠세요? <laughs> 제가 아들한테 하는 말이거든요. 이랬느냐 저랬느냐. 그렇게 전달하는 게 굉장히 저는 루비셀이 가진 가장 큰 힘이었고 메리트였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함께 우리 고영미 사장님과 함께 또 여러 우리 일기 리더님들 정말 영광이고요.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정말 저에게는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꿈이 더 확장되어지는 그런 계기가 이번 CLT 1기를 통해서 저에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